<laughs>
왜요?
몰라요.
왜?
<laughs> 오랜만이에요.
왜? 어.
같은 사람.
갑자기? 어색한 컨셉으로 간다고?
<laughs> 바포파 봤어요?
<laughs> 우리 나랑 어색해요? 아니, 안 봤어요. <laughs> 뽀뽀했어?
<laughs> 어느 새해 첫 영상이에요.
<laughs> 응. 어. 새해 첫 영상이, 아, 그래요?
봐요.
아니, 보다가 계속 잠이 와가지고.
<laughs>
<laughs> 잠이 와서 보다가 자가지고 못 봐요.
와.
<laughs>
이제 우유는 이제 패션 쪽 이제 옷 대여 사업의 이제 사장.
음. 음. <laughs> 사장님.
그다음에 상훈이는 지금 웹툰 관련된 총책임자.
네. 음.
우유도 이제 밑에 직원이 있어야 될 거
음.
있어야 돼요.
아니야.
음.
그래서 이제 우유가 직원을 뽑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궁금했던 거는 너도 이제 사람을 최근에 채용을 많이 해봤잖아.
음. 음. 음.
그지?
음.
나도 그렇고 너도 사람은 채용을 많이 했잖아, 베트남에서 우리가.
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어떤 급여 수준이 있고 그거 기준에 맞춰서 우리가 사람을 뽑고 했는데, 또 우유가 생각하는 또 직원들에 대한 또 급여 수준이나 아니면 우유가 주변이나 아니면 우유보다 지금은 이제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이제 우유 밑으로 이제 들어올 건데, 이제 그 친구들에 대한 이제 급여 수준, 그러니까 베트남 사장으로서 생각했을 때 이 베트남 친구들에게 주는 급여가 어느 정도가 적정한지 그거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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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허. 음. 음. 아하. 음.
Tại vì người Hàn Quốc đến Việt Nam thì người ta không biết là người ta phải cho bao nhiêu.
음.
음.
그잖아. 한국 사람들은 베트남 처음 와서 얼만큼의 월급이 적정한지를 잘 모르잖아.
맞아요.
음.
그쵸.
뭐 우리가 생각했을 때 50만 원만 주면 되겠네라고 하지만 또 이 친구들이 봤을 때 50만 원은 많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음. 다 다르죠.
음.
예, 그렇죠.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그러니까 우리 기준에서 보는 게 아니라 베트남 사장으로서 이제 본인이 직접 이제 사람을 뽑는다면 얼만큼의 월급이 적정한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우유 생각이 듣고 싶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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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저시급이 얼마야 지금 베트남에?
Ồ.
20.000 một tiếng 이라는데요?
Ồ, giống như là
최저시급이 얼마?
최저시급은 모르겠네요.
không phải là 회사 직원 아니에요.
Nhưng mà bên quốc gia nói là ít nhất là bao nhiêu một tiếng?
그거
내가 예전에 빙수 가게 할 때 시급이 16,000동인가 그랬거든?
네. 네.
Vùng 1 chắc là Hồ Chí Minh là 22.500 là 23.
아, 호치민이랑 이제 지역이 다른가 봐요.
아,
Ừ.
지역마다 다른데 지역에서 이제 아마 이 19, 1번이 아마 호치민을 말하는 걸 텐데 여기가 보면은 시급으로 따지면 22,500동을 줘야 된다.
Ừ. 우유 고향
1시간 최시.
최저 월급이 468만 동이네. 그러면 우유 고향에는 17,500동.
네.
음,
그 다음에 완전 이거는 더 시골인가 보다.
음.
16,500동.
음,
이거는 옛날 내가 7, 8년 전에
한 시간.
음,
주던 시급이랑 비슷하네.
그래요? 어,
식당들은 내가 알기로는 보통 400에, 아직까지도 400에서 한 600만 동 사이 받는 친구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
음. 서비스 지금 보통 그런 것 같아요.
그 저번에 낀도 월급이 6 triệu.
6 triệu. Đúng rồi.
어.
퀸 월급이 한 600만 동 준 거야.
그러니까 퀸이 누구한테 줄 때, 그죠?
월급, 그러니까 그 직원한테 줄 때.
다른 직원한테 줄 때.
근데 그것도 일하는 시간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게 한국 분들이 처음 베트남 오시면 아마 가장 어려운 게 직원 얼마를 줘야 되나 이거를 사실 되게 헷갈려 하시거든.
음.
근데 사실 이거는 최저시급이고 최저로 줬을 때고, 뭐 예를 들어서 통역 직원 같은 경우는 지금 보통 거의 아무리 못해도 1,500에서 2천만 동 정도 줘야 그래도 조금 실력이 있는 통역사를 이제 뽑을 수 있고, 더 실력 있는 친구들 뽑으려면 뭐 한 3천만 동 이상도 이제 가는데, 뭐 그런 친구들은 사실 보통 대기업에서 일을 많이 하고 있고.
다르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Giống như là Thư hồi lúc trước là ở công ty trước là lương cao hơn chúng ta một chút, nhưng mà vì ở bên công ty đó là không có chế độ tốt như bên công ty chúng ta nên là không làm nữa, qua đây làm.
뭐야?
Ồ, với cả là người Việt Nam thường là không làm một công việc, là một hai công việc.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Ờ.
한 가지 일하는 것보다 보통은 이제 보통 자기가 side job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Ừ. Ừ. Để kiếm thêm thu nhập chứ mức lương như vậy thì không đủ sống.
뭐 하도 그렇잖아요. <laughs> 하도 샤프라고 했잖아요.
아하, 아하. 야, 그 샤프란 뭐야 도대체 그거?
<laughs> 지금 네? 응.
그 샤프란 뭐야?
그거 그 본인이 이제 부업으로 하는 거잖아요.
Saffron. Không.
예, 예.
그러니까 그거 먹으면 뭐가 좋아?
<laughs>
그 나보고 맨날 사라고 하는데.
Món. <laughs>
그런 식으로 많이 그런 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Ừm.
Bình thường bán hàng trên online cũng vậy đúng không?
Đúng rồi, đúng rồi.
음,
Hoặc là giống như là nhân viên công ty chúng ta thì là thường giống như là OT thêm nè, nó giống như là làm việc thêm, đúng không?
음, 음,
Làm ngoài giờ là sẽ nhận thêm thêm tiền nè.
일부러 야근까지 일해서 야근 수당 받아가려고 이제 마케팅 직원들 이제 일부러 <laughs> 밤까지 열심히 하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보면서 그래도 열심히 애들 다 하는구나 이런 생각은 하긴 했는데, 특별한 뭔가 자기만의 그 무기가 없는 친구들이 보통 이제 600에서 800만 동 정도 사이를 받는다라고 이제 느낌이 있고, 800에서 한 1000만 동 정도는 그래도 본인의 뭔가 무기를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Đúng rồi.
음.
그리고 1000만 동에서 1500만 동 사이는 좀 경력자들, 최소 3년에서 5년 정도 경력, 1500에서 2000만 동은 그거는 한 5년 이상 경력, 보통 그렇게 많이 가거든.
경력이 있다는 거죠. 음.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국이랑 많이 다른 게 한국에서는 그래도 보통 이제 그게 있잖아요. 보통 이제 사무직을 하면 그런 boundary가 정해져 있잖아요. 이제 최저임금이라는 것 때문에. 근데 베트남은 확실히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엄청 다르네요. 그죠? 엄청 거의 뭐 2배, 뭐 3배 이렇게까지 뛰어버리니까.
좀 차이가 갭이 커. 저번에 우리가 마케팅 매니저를 한번 채용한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경력이 굉장히 셌어.
음,
그래서 그 친구한테 얼마를 원하냐라고 하니까 3,500만 동을 부르더라고.
그래서 3,500만 동 우리가 준다고 했어. 그리고 일 확실히 할 수 있냐? 무조건 할 수 있냐? 할 수 있다 하더라고. 그래서 나름 결과는 괜찮았거든.
음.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뭐 또 직원들 간에 살짝 마찰이 있었는지 이제 한 달 만에 이제 자기는 그만둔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새로운 친구를 이제 뽑긴 했는데 이게 뭐라고 해야 점프라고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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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력 그렇죠.
아, 본인 어디 일했는지 경력 적는 걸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
네. 많죠, 많죠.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뭔가 오래 일한다는 느낌보다는 여기서 좀 경력 조금 찍고 한 두세 달 정도 만들고 또 딴 데 가서 그거 이용해서 또 이제 월급 조금 올리고 딴 데 가서 또 그거 경력도 만들고 한 달 일하다가 나중에 이제 한 달은 그 집에서 이제 프리랜서로 개념으로 이제 일하고 아마 이번 달부터 우리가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 매니저를 찾아서 이제 아마 같이 일을 안 하기로 한 것 같은데 그 친구 나이가 이제 26인가 그밖에 안 됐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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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어.
어유.
근데 본인이 굉장히 당당하게 3,500만 동을 요구를 하길래 우리는 할 수 있냐 물어봤어.
음. 음.
할 수 있대.
<laughs>
해봐라.
음음.
어? 근데 실력만 좋으면 그 돈 써서 안 아깝거든?
아, 그럼요. 본인의 실력에 따라 다른 거죠. 그래서
근데 그 정도 수준이면 진짜 많이 받는 거야.
그렇죠. 음.
완전 3,500만 동이면 정말 그 나이에는 말도 안 되는 돈을 받는 거거든.
그렇죠. 음.
그냥 직장인 월급으로는.
그러니까 우리 회사 아니고 다른 공인회계사, 그러니까 공인회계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분이 보통 2천만 동 언저리로 받대요. 초임이 보통. <laughs> 이해했어요? <laughs> 어쨌든 이게 근데 이게 예민한 내용이 많네요. 민감한 내용이 많아. 근데 뭐야?
Alo.
<laughs>
Xíu đi làm da rồi.
좀 이따 피부과 간다고.
Bye bye, từ từ để chút đang quay. <laughs> Xin lỗi.
피부과 간다고요?
피부과 간다는데?
<laughs> 아니야.
사장님이라서 피부과도 다녀 이제? 사장님, 야, 사장님이라고 핸드폰도 비싼 거 쓰고, 야 이거 나도 못 쓰, 나도 핸드폰 이상한 거 쓰는데 사장, 에휴, 어?
<laughs> 전에도 했어요. 아니야. 양양 없으니까 그건 촬영해야 해요.
오케이. 야 말도 잘하네.
<laughs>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제 우유가 이제 직원을 이제 또 새로 뽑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이제 오늘 이제 이런 거를 간접으로 또 이렇게 간접적으로 또 우리가 구독자분들께 베트남 내에서 또 어느 정도 수준의 월급이 또 맞는지를 또 간접 체험할 수 있게끔 이제 오늘 얘기를 좀 한 거고, 사실 이거는 우리가 어떻다라고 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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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람들의 실력에 따라서 다 다른 거고, 뭐 능력치나 아니면 나이나 아니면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게 받기 때문에 그냥 이런 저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그냥 간접적으로 알려드리는 개념인 것 같고, 근데 내 생각으로 이걸 정리하자면 그냥 정말 서비스직, 정말 그냥 서빙이나 아니면 서비스직에 종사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한 600에서 많아야 800만 동 정도 수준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일반 사무직 같이 일한다고 쳤을 때 시간을.
그 정도가 적당하다 보고, 어느 정도 조금 1, 2년 경력이 있다.
음,
그럼 800에서 1000만 동 사이. 한 2년에서 한 5년 미만의 경력이다 라고 하면 1000만 동에서 한 1500만 동. 한 5년 이상 경력이다 라고 하면 1500에서 2000만 동.
음,
그 다음에 통역 직원이다. 2000에서 근데 많게는 3000만 동까지. 그냥 나이를 떠나서 이 친구가 능력치가 너무 좋다.
음, 음.
그럼 3000에서 4000만 동. Thì nếu mà em tuyển nhân viên thì em nghĩ là em sẽ cho bao nhiêu?
Ờ, em nghĩ là giống như là nếu mà làm ở trong shop, nhân viên trong shop nha, thì em nghĩ là sẽ trả là 22 đến 23 ngàn một tiếng. Còn giống như là làm giống như là đi làm chung, làm việc chung với em á thì sẽ tùy năng lực, giống như là sẽ tùy năng lực và vị trí thì em nghĩ là sẽ tầm 8 đến 10 triệu và xem năng lực thế nào thì sẽ tăng theo thời gian á, kiểu vậy. Hợp lý không ta?
<laughs> 아, 우유, 맞아.
Hợp lý không?
우유가 사장님이야, 우유가 사장님. 어.
<laughs>
<laughs> 안 물어봐도 돼요. 우유가 사장님이야, 사장님.
Ờ.
Em lo về lương của nhân viên, em lo hết. Anh thì có lời là được.
Ok, chắc chắn, chắc được.
Ok? Được không? Ok.
<laughs> Vô.
<laughs> 요야.
<laughs>